자, 이제 참회계로 들어가겠습니다. 나의 죄업이라 여겨서 슬피 울던 내 영혼 아미타불 광명 앞에 눈물 닦고 앉아보니 인연의 업이 만든 홀로그램일 뿐이고 유아무의 인연으로 죄업복업 생겨나네. 어, 나의 죄업이라 여겨서 슬피 울던 내 영혼. 이게 실제로 이게 돌아가신 부모님 이 영혼들을 만나보면은 이게 자녀가 잘 안 풀리고 있는 게 내가 지, 내 죄업이라고 진짜로 여겨서 슬피, 슬퍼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게 천도시켜 드릴 때 이분들을 어, 이, 이런 경우를 많이 접해 가지고 음, 역시 살아있을 때 이 부모 마음이나 돌아가신 후나 다를 바 없다는 걸 많이 확인을 해요. 어, 조상님이 후손을 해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있다면은 조상님의 상태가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후손에게 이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지, 이 조상님이 뭐 이게 분노해 가지고 뭐 후손에게 이렇게 잘못되게 하고 이런 거는 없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분들을 이제 천도시킬 때 이제 아미타불 광명 앞에 눈물 닦고 앉아보니 이게 천도제 시작하자마자 막 울음보를 터트리는 분들이, 이 영혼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겨우 진정시키고 이제 하는데, 이제 이런, 이런 의식들을 없애줘야지 이제 극락왕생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예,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죄업이라는 거, 어, 이거 본질을 보니까 인연의 업이 만든 홀로그램일 뿐이다. 그러니까 있, 있는데 없고 없는데 있다. 홀로그램처럼. 그러니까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는 거라. 그래서 이, 이 죄업이 이제 이런 것이라는 것을 이 돌아가신 분들에게 어, 이제 인식을 시켜 드리는 거죠.
유와 무의 인연으로 죄업 복업 생겨나네. 이 세계에서 유와 무, 있음과 없음이 서로 인연이 돼가지고 거기서 잘못된 게 죄업이고 잘된 걸 복업이라고 하죠. 이것이 생겨나더라. 이 죄업이 홀로그램일 뿐인 것과 마찬가지로 복업도 홀로그램일 뿐이다. 그래서 죄업 복업을 겪을 때는 아주 고통스럽거나 좋지만은 좀 지나면 역시 양쪽 다 허망하더라. 그래서 꿈속에서 웃고 울고 하던 것과 결국은 비슷하게 된다. 그래서 어쨌든 저기 죄업이든 아니든 너무 슬퍼하는 것은 본인이나 이게 자기 인연들에게 그렇게 좋지 않다. 왜냐하면 내 슬픔이 그 대상들에게 전해져 가지고 마음을 어, 슬프게 만든다. 그러니 좋을 거 없지요. 그러면 이 죄업이 홀로그램이라고 하지만은 또 이게, 이게 큰 세계 차원에서 보면 분명히 어, 실체라는 것은 없는 것인데 또한 본인이 그것을 마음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니까 그 마음을 이제 없애줘야지 이게 죄업이 소멸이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은 나의 죄업 끝없으니 부처 광명무량하고 나의 인연 끝없으니 부처 수명무량하네. 어찌 내가 인식하는 죄업뿐이겠습니까? 인식 못하는 죄업도 수없이 많고 그것이 사람으로 있을 때나 귀신으로 있을 때나 끝이 없으니까 부처님의 광명도 무량하다. 또한 나의 인연도 끝없으니까 부처 수명이 무량하다. 그러니까 죄업과 광명, 어, 어, 인연은 만나고 헤어지는 기간이 있지만은 수명은 무량하다. 이것이 항상 동전의 양면처럼 있는데 여기서 이제 광명과 무량한 광명과 무량수를 어, 끄집어내주면 어, 되는 것이죠. 이게 나의 죄업과 부처 광명은 나한테 다 있는 겁니다. 나의 죄업 나의 마음 모두에게 멸하고 바라는 바 전혀 없는 마음조차 멸해져서 자유의 나 참된 나 법의 나를 이루어 아미타불 대광명과 차별 없게 된다면 진리로서 행하는 근본 참에 지키노니 내가 있는 지금 여기 항상 극락이여라. 나의 죄업 나의 마음이 모두에게 멸해져야 되는데 어떻게 멸해지느냐? 무심 속에서 나오는 광명으로 멸해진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냐면은 우리가 수없이 많이 지은 죄업을 단박에 찰나에 영원히 소멸시켜버리는 길을 열어주셨다. 그래서 우리들의 영원한 구원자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졌지만은 부처님은 우리의 죄를 근원적으로 영원히 찰나에 멸해버리게 하셨다. 찰나에 멸하는 길을 열어줘야지, 각자. 대신 짊어지주니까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도 계속 죄 짓고 살잖아. 왜? 아이고, 예수님 하나님께 기도만 하면 회개만 하면 죄가 사라진다 이러고 계속 죄를 지어. 뭐 예수님은 우리 죄를 영원히 대신 지주려고 생긴 분이요? 스스로 완전히 멸해버리는 길을 열어주는 게 더 좋지. 여러분도 대신 지주려고 하지 마. 저 사람 업장 내가 대신 지어, 지줄게. 내가 대신 받을게. 그러지 마. 뭐? 그 사람 업장을 스스로 멸하는 길을 알려주고 열어주면 돼. 상대 고통을 내, 내한테 이전한다고. 그래. 그러면 예수님 그 뒤로 인간들이 참회해가 회개해가지고 영원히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됐냐고. 더 짓고 있잖아. 그 예수님 당신은 구세주가 돼가 좋지. 계속 추앙받고. 하지만 그 뒤에 사람들을 보면은, 어, 그래서 죄 짓고 기도하면 사하고, 그러니까 별거 아니니까 또 죄 짓고 사하고, 악행이 점점 쌓여가 지옥도로 향한다. 더구나 종교가 장사한다고 뭐 아주 그냥 어, 좋아. 예수님이 그동안 인간이 지은 죄, 저거들이 지은 죄지? 그것도 일부 지역에. 우리 동양인들, 우리나라 사람들 죄 대신했나? 아니지. 그 죄 다 갖고 갔다 치자. 그 다음 그 순간부터 모든 사람이 행복해져야지. 왜 그대로야? 죄가 없으면 악령도 없는데 왜 그 뒤에 악령들이 그렇게 많이 창궐을 해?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단 말이야. 음. 아, 예수님이 사랑의 화신이라 가지고 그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사람들 보아서 내가 죄를 대신 지주고 인생의 무거운 짐 들고 오면 내가 다 대신 짊어질게 뭐 좋아. 좋은데 근본에서 보면 그것만으로 한없이 부족하다. 인간을 죄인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데는.
그래서 어, 모두에게 멸하는 길 간단해. 무심에서 광명을 드러내버리면 그 죄업이란 건 홀로그램이니까 순식간에 사라져버려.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되고 영원히 밝은 사람이 돼. 이런 가르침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냐고. 죄가 영원히 소멸되는 거하고 죄가 이전되는 거하고 같냐고. 음. 그 다음에 그래서 무심을 이루어서, 그런데 무심을 이루었는데 광명이 안 나와. 왜 그러냐? 그 무심조차 또 없애야 돼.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 근데 왜 광명이 없어? 그 바라는 바 전혀 없는 마음이 생멸심의 또 뿌리야. 그것까지 뿌리 뽑아야 되거든. 그래서 백척간두 진일보인데 내가 욕심이 이제 완전히 없고 바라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짜 그럴까? 배고파 봐라. 바라는 게 안 생기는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 어쨌든 좋아. 바라는 바 전혀 없는 마음조차 그것까지 소멸돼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이 마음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내, 그리고 참된 나, 그리고 법의 나를 이루게 된다. 이게 내 본래 모습이지. 내 영혼의 본래 모습이야. 이게 나온단 말이요. 그러면 거기서 당연히 광명이 나오지. 그게 이제 아미타 부처님의 대광명과 차별 없게 된다. 밝기가 똑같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진리로서 행하는 근본 참회를 지킨 게 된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죄업으로 내가 구속당하는 데서 영원히 벗어나서 내가 있는 지금 여기 항상 자유자재한 극락이 되는 거예요. 음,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죠? 그러면 인간이 끊임없이 죄를 지으면 예수님 같은 분이 계속 와야지. 계속 가져가야지. 이 끝없는 도돌이표 아니겠어요? 그리고 죄를 스스로 멸할 수 있는 길도 열어줘야지. 왜 꼭 어, 하나님 찾아가 해야 돼? 물론 죄를 멸해주는 건 신이야. 신이 죄를 멸해주면 그 죄로 인해서 인과법이 작용해가 그 사람이 겪고 있는 데서 그 얼마 안가 상황이 바뀌어. 싹 완전히 벗어나. 이게 그 죄를 멸해줬을 때 생기는 현상이거든. 그래 돼야지. 예수님이 죄를 다 짊어지고 갔으면. 근데 그래 되더나? 그래 됐으면 서양이 지금 천국 됐다.
그 예수님 왜 또 기다려? 죄 다 짊어지고 갔는데. 그런 분을 목까지 박아 죽여놓고 왜? 웃기잖아. 어머, 또 못 받고 싶었어? 한 번 다 짊어지주고 갔으면 됐지. 왜 또 와? 또 올 이유가 없어. 석가모니 부처님도 또 오실 이유가 없어. 자기 죄를 다 소멸시킬 길을 다 열어주고 갔는데 가고 안 가고 그 길로 가고 안 가고는 자기 자유야. 음. 사랑과 자비의 차이가 뭔지 아시오? 사랑은 물고기 주는 거야, 배고픈 사람한테. 자비는 뭐냐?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그물을 주고. 그게 사랑과 자비의 차이. 그래서 자비가 훨씬 사랑보다 폭이 넓고 깊어. 근데 사랑도 필요하니까 이제 많은 부처님 가운데 약사여래불을 사랑의 신으로 딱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약사여래 십이대원 보면 뭐 그냥 전부 다 주는 거야. 인간들한테. 그건 사, 사비가 아니고 사랑이야, 사랑. 음, 어쨌든 자비와 사랑이 다 있어야 되니까 동서양 합하면 좋겠는데, 음, 그래서 죄가 이렇게 생겨나는 것과 이게 소멸되는 그 길을 이렇게 쭉 써놓은 겁니다. 음, 스스로 멸할 수 있어요. 내 죄업을 지었다고 내 죄 때문에 설사 그렇다고 슬퍼만 하지 말고 그것을 근원적으로 멸하는 쪽으로 자기가 움직이면 되는 거야. 왜 슬퍼만 하고 있냐 이거야. 사람이고 귀신이고 간에. 내 말은 그거지. 내 죄 때문에 자손이 후손 지금 아주 고통을 당해. 그 슬퍼만 하고 있으면 되냐고. 자기를 빨리 죄를 멸하는 길로 끌고 가야지. 그 말이요. 이 보면 그런데 돌아가신 분도 슬퍼만 하고 옆에 있어. <laughs> 나 참. 음. 아, 여러분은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죽고 나서 혹시 뭐 잘못해가 그 갑으로 자식이 죄를 받고 있을 때, 벌을 받고 있을 때 슬퍼만 안 하고 있을 거야. 이제 아니까. 아이고야, 내가 빨리 죄를 멸하는 쪽으로 가야지 하고 가가지고 자식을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게 해줄 거야. 음. 그래서 이 돌아가신 분들이 슬픔 하고 있어가 내가 답답해가지고 <laughs> 어, 이걸 써놓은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참회 진언으로 들어갑시다. 이 참회가 길어요. 이 사람들이 제일 안 좋아하는 게 참회인데, 왜냐하면 좀 어둡고 우울하고 뭐 잘못하는 것만 자꾸 캐내는 것 같고 이렇게 이래서 안 좋은 건데, 불교의 참회는 그런 게 아니다. 빛을 드러내는 길로 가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 빛이 있는데, 빛이 있는데, 음? 이 마이너스를 없애면서 빛에 도달하는 길이 있고 플러스를 쌓아서 빛에 도달하는 길이 있단 말이야. 그 이 두 가지를 합해야 빨리 도달하니까 처음에는 나한테는 마이너스를 없애가 빨리 빛으로 도달하는 길이야. 공덕은 플러스를 키워가지고 빨리 도달하고, 그래서 참회도 하고 공덕도 지으면서 가야 빨리 도달한단 말이요. 어. 그래서 내가 경마다 참회 편을 그 해당 부처님 신에게 맞게 넣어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참회를 외면하면 한쪽 수레바퀴로 가다가는 어, 중간밖에 못 가죠. 음. 그래서 좀 참회 부분은 좀 안 좋은데 다 우리가 잘못하고 있으니까 이게 무시할 수 없는 파트예요. 자, 만중생의 빛이신 아미타열의 신이시여 신과 소통하려 않고 생멸법에 안주하여 신의 자리 잊지 못한 죄업 바로 깨우칩니다. 모든 고생 감내하고 진여문에 의지하여 신에게로 나아갈 터 청산첩첩 길없는 이 길에 한량없는 영광이 가득 차게 하소서. 옴 살바모짜모찌 사따야 사와. 이렇게 참회 진언을 해놨는데 아미타 여래 신에게서 참회하는 내용은 뭐 하나 잘못했습니다 아니고, 근원적으로 내가 신과 소통하려고 애쓰지도 않고 이 세계 생멸법에 안주하여 좋은 것만 바라고 있고, 그래서 내가 인간형에 머물러서 신의 자리에 있지 못한 죄업을 바로 깨우칩니다. 요 바로는 고들직자예요. 한자로서 뭐 고들직자. 바르다 하는 바를 정자가 아니고, 이 바로라는 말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쫙 들어찬다는 얘기입니다. 곧바 찰나에. 음. 이 잘못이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쫙 들어차는 거. 그게 바로입니다. 음, 바르게가 아니고. 음. 그걸 깨우치니까 이제 뭐 고생 감내하고 진여문에 의지해서 신에게로 나아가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잘못했습니다 이게 아니고, 이 여기에 머물면 반성이고, 그 다음에 모든 고생 감내하고 진여문에 의지해서 신에게로 나아가겠다. 이게 나와야 참회입니다. 안 나아가고 그 자리에서 잘못했습니다 하고만 있으면 참회가 아니에요. 음. 그러면 진여문이 뭐냐?
착하고 참되고 밝은 마음이 이끄는 길이에요. 그 마음이 이끄는 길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내 욕망 따라 간다는 게 아니고 그 마음이 열어주는 문으로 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청산첩첩 길 없는 이 길에, 눈에 보이는 길이 아니니까 길 없는 이 길에 한량없는 아미타 여래 부처님의 그 영광이, 신광이 가득 차게 하소서, 이런 거예요.